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엑셀과 파워포인트를 배울 수 있는 좋은 앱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현대사회에서 엑셀과 파워포인트는 거의 필수 프로그램처럼 쓰이고 있는데, 막상 쓰다 보면 또 함수도 생각이 안 나서 여기저기 찾아보고 또 영상도 찾아보고 많이들 하시는데, 자, 이 엑셀 PPT 왕국이라는 이 어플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저도 그래서 많이 활용을 해요. 나온 지 얼마 안 된 프로그램인데요. 이 개인이 만드셨어요. 그래서 광고도 안 들어가 있고 정말 편리하고 좋습니다. 자, 한번 실행해 볼게요. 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받아서 쓰시면 되겠어요. 자, 보시면 엑셀 왕국, PPT 왕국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 있죠. 자, 엑셀 왕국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직관적입니다. 여러 가지 이렇게 자질구레한 거 없고요. 딱 필요한 것만 나와요. 그래서 기본 들어가시게 되면 엑셀의 기본 용어부터 셀 선택, 내용 입력, 셀 주소, 글자 특성 설정, 엑셀 함수 쭉 나오죠. 엑셀 함수란 들어가 보면 아주 설명이 일목요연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 앱만 잘 활용하셔도 책 한 권, 두 권 이렇게 사서 보시지 말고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. 단축키도 정리가 쫙 돼 있고요. 특히 이 함수가 도움이 많이 돼요. 막상 이 함수 쓸 때에는 여러분들이 또 이제 막상 쓰려면 헷갈리고 막 하는데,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sum 한번 볼까요? 그러면 기본 설명 나오고 사용 예시까지 전부 나옵니다. 정말 잘 만들었어요. 이거는 박수를 보내줘야 돼요. 이거 만드신 분은 정말 훌륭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무료로 그냥 자원봉사 하듯이 이렇게 만들어서 도움을 많이 주시는데, 개발자 블로그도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한번 방문해 보셔서 보시면 여러 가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앱 공유 같은 거는 PPT 왕국 이제 공유해서 다른 사람하고 같이 볼 수 있고요. 자료 같은 것들은 함수 정리를 쭉 해놨죠. 수식 기호랑 이런 것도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PPT 왕국으로 들어가시면, 자, 파워포인트죠. 요새 파워포인트도 많이 쓰시는데 보시면 기본 정도 돼서 슬라이드란 해서 그림까지 다 나와서 설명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메모 기능도 있거든요. 메모해서 내가 여기에 배우면서 이렇게 필요한 것들 이렇게 메모를 할 수가 있죠. 이거는 엑셀도 마찬가지예요. 이 메모 기능 그대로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항목 보기 가면 바로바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메뉴 보시면은 검색이라고 나오죠. PPT 자료 단축키, 팀 모음, 도형, 애니메이션, 앱 공유하기 이렇게 나오잖아요. 자, 여기 넘어가면요. 팁, 애니메이션, 앱 공유, 단축키 요거를 메뉴에서 보여주게 됩니다. 그러니까 뭐 바깥으로 나갈 필요 없이 여기서만 보셔도 되겠죠. 자, 요거 많이 활용해 보세요. 정말 편하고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앱입니다. 제가 여러 가지 엑셀을 봤는데 이거만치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 편리한 건 없었어요. 꼭 한번 이용을 해보도록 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